서울시는 나날이 늘어나는 어르신 대상 사기 범죄를 막기 위해 민?관 합동 토론회를 열었습니다. 서울에 사는 어르신 4명 중 1명은 사기 상술로 제품을 구매한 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아침 9시 되면 가가지고 한 12시 반에 되면 와가지고 오후에 또 이래요. 그래 막 들어오고 다녀요. 지금도 가만히 있어요.
구매한 제품으론 건강보조식품이 가장 많았고 어르신의 절반 이상이 무료로 온천이나 공장을 다녀온 뒤 상품 구매를 강요받았습니다. 속았다는 걸 알면서도 자녀에게 짐이 될까 홀로 경제적 부담을 지다가 결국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례도 발생했습니다.
90만 원, 100만 원 여사로 써요, 그런 걸. 예, 완전히 속아가지고. 돈은 아깝지만은 진짜 며느리나 아들한테 말을 못 하더라고요.
사기 범죄가 발생한 후에 피해를 줄이는 것만큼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
예방 차원에서 예방 책자 만들어 갖고 홍보관이나 떴다방이나 체험방 앞에서 그러한 전단지를 나눠주는 일.
청약 철회 기간, 즉 어르신이 산 제품을 환불받을 수 있는 기간을 현행 2주보다 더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입니다.
과량으로 구입한 사람들에게는 1년 이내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약 해지권을 부여를 해서.
서울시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어르신 상담센터와 웹사이트를 기반으로 내년엔 정보 사각지대에 놓인 어르신의 삶까지 보호하는 민생 안전대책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TBS 공혜림입니다.